머리도 안 마른 상태로. 말을 해야 되는 건가? 기억이 안 나. 일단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는데 제가 이따가 지금 1시 45분인데 제가 2시에 그 물리치료 예약이 있어서 나가봐야 돼서 머리를 감고 말리지도 않고 화장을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물리치료를 요즘에 최근에 받아가지고 아니 왜 계속 자국들이 이렇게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약간 좀 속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아픈데 어떡해. 살아야지 사람이 일단. 그래서 일단 재빠르게, 날씨가 너무 더워. 재빠르게 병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늘의 OOTD. 슬리퍼에 검정색 트레이닝 바지, 거기에 검은 나시 끝! 비둘기 천국.
일단 오늘 원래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방을 대청소를 한번 하는데 오늘이 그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방을 청소할게요. 더러워요. 놀라지 마요. 일단 방을 청소하는 걸 하고 중간에 밥이 한 번 올 텐데 밥을 먹고 또 청소하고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이 정신없는 이 뜨개질 도구들부터 제가 요즘 취미가 뜨개질이어서 치워보도록 하죠. 힝. 아쉬워요. 아쉬워. 어쩔 수 없지. 먹고 다시 청소해야겠지. 화장실도 다 물 청소했고 수건도 다 갈았고 변기도 치웠고 이것도 비웠고 일반 쓰레기도 비웠고 난장판이었던 것도 다 치웠고 다 치웠고 근데 왜 이렇게 난장판처럼 보이지? 엄청 치웠는데? <laughs> 그리고 빨래도 돌렸고 그리고 바닥 먼지 다 쓸고 했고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2시간이나 했는데? 이상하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고. 아무튼 끝!